예수님을 길로, 무슨 길? 다른 길도 있어. 예수님을 오직 하나의 길로, 이 길이 아니면 나는 죽는다, 나는 살 수가 없다, 이런 간절함이 안 생깁니다. 곧 뭐냐면 진짜 길로 못 믿는다는, 안 믿는다는 거예요. 진리? 무슨 진리? 내가 생각해도, 내가 생각해도 세상 살만한데, 내 기준 가지고도, 내 경험 가지고도 절대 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예수님이. 생명? 무슨 생명? 나 지금 숨 쉬고 잘 살고 있는데, 나 지금 건강한데. 여러분, 내 모습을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. 나의 악함, 추함, 더러움, 쓰레기, 배설물, 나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야 시작인 거예요. 정말 예수님을 길로 믿을 수 있고요. 진짜로 생각해 보시라니까요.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길로 보시는지, 길로 믿고 있는지, 오늘 하루를 사는데 예수님 없이는 못 사는지, 예수님 생각 안 해도 집중 안 해도 살만하잖아요, 여러분. 여러분, 그 생각 자체가 믿음이 아니라는 거고 속고 있다는 겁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스스로를 믿고 있다는 거예요. 예수님이 전부가 아닌 거예요. 오직이 아닌 거예요. 이 실체를, 여러분의 믿음의 실체가 딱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.